어, 류머티즘이라든가 그 다음에 루푸스라든가 이런 열성으로 인해서 온 어떤 그런 자가면역 질환 같은 경우에 통증 관리는요, 제가 권해드리는 거는 이침입니다. 첫 번째, 그것도 이침에 그냥 귀에 그냥 티침 붙이는 것보다는요, 전, 귀 전체 사혈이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경락 조절을 할 때는 사암침에 오행침을 쓰잖아요. 쓰면은 합방을 하면 안 되는 줄 알아요. 합방해도 돼요. 예를 들어서 방광정격을 붙였다, 아니면은 침을 자침을 했다. 그런데 지금은 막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 류머티즘 환자들에서 통증은요, 근 쪽으로 연결된 신경계통으로 많이 옵니다. 그러면 담 승격전이죠. 예. 표피신경이나 이런 쪽은요, 삼초 승격을 쓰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통증을 갖다가 같이 제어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야 뭐가 돼요? 통증 때문에 더 스트레스 상태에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병원 현대의학에서도 처방할 때 저, 그 뭐를 처방합니까? 진통제를 처방합니다. 예. 근데 거기에 의존을 계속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고 끊으면 안 돼요. 정말 안 돼요. 힘들어요. 그러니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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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가더라도 같이 병행을 하면서 꾸준하게 가야 됩니다. 꾸준하게. 이런 병이 류머티스나 특히나 자가면역 질환이 이게 장난인 병입니까? 예, 나중에 아토피도 하겠지만은 만만한 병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을 갖다 하루아침에 뚝딱 해결한다고요? 해봐야 되는가? 또 그렇다고 해서 증상이 완화된다고 해서 그게 오래 가는가? 근본 치료가 돼야 돼요.
안 그렇습니까? 왜 그러려면은 환자도 그렇지만은 관리하시는 분들도 장기 프로젝트를 잡아가야 됩니다. 제가 저는 사람들한테 늘 그 얘기를 합니다. 삼, 육, 구, 십이. 예. 삼 일, 육 일이 될 수도 있고요. 또 뭐예요? 삼십 일, 육십 일이 될 수가 있고요. 보편적으로 이거는 개월입니다. 개월수. 우리가 체세포의 주기가 있죠. 변화되는 주기가 백이십 일이면 사 개월입니다. 사 개월. 그래도 절반 넘어가서 삼 개월 정도가 되었을 때 체세포가 다시 또 변하는 과정에서 탈락되고 새로이 생성되는 과정에서 그때부터 계속 잡아나가야 돼요. 그것이 나타나기 시작할 때가 삼 개월, 그죠? 그 다음에 육 개월, 구 개월. 이런 것들을 병자들한테 인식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선순위가 뭡니까? 몸 고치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열성으로 오는, 이게 이제 한열로 오는, 예, 그 자가면역 질환은 요렇게 잡아 나가시면은, 음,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가 없고, 어, 어, 늘 이제 자가면역의 기본이, 물론 이제 습성, 그러니까 조습으로 오는 자가면역도 이제 상당히 중요한 문제겠지만은, 이게 열성으로 오는 자가면역도 마찬가지예요. 예, 제가 늘 강조드리는 거는, 예, 장내 균의 상태, 예, 여기에 또 주안점을 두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트랜스팩트, 그 다음에 경락 에너지, 메인 경락 에너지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통증 관리를 겸하고, 네 번째는 장, 장내 유익균의 활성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변비가 많아요. 예, 열성 변비가 많죠. 그래서 수분을 적절하게, 적절하게 물을 잘 마시는 방법, 예, 물을 수시로 조금씩 조금씩 수시로 계속해서 마셔가면서 수분 공급을 해줄 수 있는, 예, 그것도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됩니다. 하나가. 그리고 어떤 것도요, 마찬가지지만은 이 한열로 오는 자가면역 질환자들하고 대화를 한번 해보세요.
이분들 전부 다 정말 책을 쓰면은 눈물로 책을 한 권씩 다 쓸 수 있는 그런 파란만장한 역사가 있습니다. 반드시. 예. 그래서 이분들하고 많은 대화를 나눠주는 거 하나만 가지고도요, 상당한 치료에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이게 실제 이런 걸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오 분 진료, 십 분 진료 가지고는 정말 힘들죠. 안 그렇겠습니까? 물론 이제 그게 꼭 그 현대의학의 병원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뭐, 뭐, 한의원도 잘 나가는 한의원들 보면은 그럴 시간 있나요? 환자들하고? 예. 그러기 때문에 저는 그 생각이 늘 있어요. 사람을 고치는 분들은 환자들의 마음을 같이 헤아려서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정말 필요합니다. 정말. 음. 그리고 믿음이 서로 있어야, 믿음이 있어야, 예, 아무리 좋은 게 있으면 뭐합니까? 따라오질 않는데. 예. 그리고 이런 분들도 한번 고쳐보겠다고 조선 팔도 다 돌아다닌 사람들이 많아요. 정말 많아요. 예. 예, 어쨌든 뭐 부연 설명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뭐의 중심을 가지느냐, 뭐의 기초의 기초. 이것을 가르쳐 설사 이, 이것을 한다 그래도 기초가 건물을 짓는 것도 똑같아요. 어느 순간 어느 동네에 지나가다 보니까 길거리에 펜스가 딱 쳐져 있는데 무슨 무슨 아파트 시공 현장 딱 그러고 한 몇 달 동안 보이질 않습니다. 누가 드나드는 것 같기는 한데, 근데 무슨 소리도 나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죠. 그때는 기초를 파는 거예요. 파서 기초를 하고 기초를 하고 그러다가 어느 날 일 층이 딱 올라오더니만은 갑자기 한 일주일 지나니까 막 몇 층씩 막 올라가죠. 예, 기초가 잘 돼야 돼요. 기초를 다질 때까지 시간이 걸리는 겁니다. 사람 몸 똑같아요. 병 똑같아요. 이걸 견뎌내고 이거를 갖다가 끝까지 하지 못하면은 힘듭니다. 예. 이건 꼭 여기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건축이든 사람 몸이든 여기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공부도 마찬가지죠. 예. 끝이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도대체가 이걸 어디까지 얼마나 해야 되는지. 예. 그러다가 어느 순간 딱 되면은 이치라 그럴까요? 원리라 그럴까요? 예, 그것이 하나씩 하나씩 터득이 되고 습, 습득이 딱 됐을 때 그때 비로소 보이기 시작하죠. 근데 그것이 뭔가를 무슨 비방이나 뭔가를 가지고 만들어낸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많은 것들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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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어느 순간에 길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다 똑같습니다. 네. 그래서 류머티즘이든 이 자가면역 질환은 그렇게 어려운 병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 생각에는, 제 경험상도 그렇고. 다만 어떤 질병이든 기초를 튼튼하게, 예, 잡지 않으면은 또다시 재발한다. 그러니까 환경을 바꿔줘야 되겠죠. 예, 기초에 충실했으면 합니다.